안녕하세요, 솜아빠입니다. 오늘은 차량을 편하게 타기 위해서 먼저 맞춰야 하는 설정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영상의 핵심이자 가장 중요한 공기압 체크입니다. 신차로 출고받거나 블루핸즈 한번 갔다 오면 꼭 확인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사십 이상으로 맞춰져 있을 겁니다. 이 상태로 그냥 타시게 되면 통통 튀는 승차감 때문에 당황하실 수도 있습니다. 분명 승차감 좋다고 했는데 내 차는 왜 이러지 싶을 때 공기압 체크를 꼭 해보셔야 합니다. 체크하는 방법은 핸들 왼쪽에 소를 모양 버튼을 누르다 보면 차량 정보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때 스크롤 버튼으로 내리다 보면 공기압이 표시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시동 걸자마자는 표시가 안되고 일정 속도 이상으로 주행해야 숫자가 표시가 됩니다. 무조건 동일한 숫자로 맞출 필요는 없고 일에서 이 정도 오차는 있어도 되지만 성격상 그걸 못 찾는 분들은 공기압 주입기를 하나 장만하셔서 정확하게 맞추셔도 됩니다. 각 차량의 적정 공기압은 문짝을 확인해 보시면 인치별로 적혀 있습니다. 대부분 삼십육으로 나와 있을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냉간시 기준으로 맞춰야 합니다. 타이어 공기압이라는 게 주행을 하다 보면 열이 올라서 계속 올라갑니다. 그 점을 감안해서 맞춰주셔야 되고, 이 공기압 빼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타이어에 있는 마개를 빼주시고 가운데 튀어나온 부분을 손톱으로 눌러주시면 바람이 빠지게 됩니다. 계기판에 표기된 공기압을 살펴가면서 직접 빼셔도 되고 그냥 카센터 가서 맞춰달라고 하셔도 됩니다. 혹시나 직접 빼시다가 실수로 너무 많이 빼버렸다 하시면 이 트렁크에 있는 순정 공기압 주입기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이게 팰리세이드는 가방까지 넣어주네요. 산타페만 해도 덩그러니 기계만 있었는데 이런 것도 급 차이를 두나 봅니다. 참고로 옆에 이 하얀색 실린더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이건 보험사조차 못 오는 오지에서 펑크가 났을 때 정말 마지못해 사용하는 거라 한번 쓰고 나면 타이어를 빨리 세척해줘야 하는데 늦어서 굳어버리면 타이어를 교체해야 합니다. 가끔 모르고 사용하시는 분들 계신데 부디 주변에도 널리 알려주세요. 이거는 본넷을 열고 배터리를 물려서 사용하는 거라 많이 번거롭습니다. 그래도 사용해 보시겠다 하시면 제 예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기압을 맞추셨다면 이제 시트를 맞추실 차례입니다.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 옛날 차량들에 비해서 시트 설정이 굉장히 디테일해졌습니다. 등받이는 물론이고 종아리 받침대, 옆구리, 엉덩이, 허리 등등 굉장히 세밀하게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 체형에 맞추시면 되는데 제 경험상 이게 하루 이틀 만에 맞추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주행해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맞춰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대부분 메모리 시트 옵션이 있으실 테니까 조금 더 편한 설정을 찾으실 때마다 이 번호를 꾹 누르셔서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핸들도 왼쪽 아래 버튼으로 조절해 주시면 되고, 에이치유디도 잘려 보이지 않게 차량 설정에 들어가셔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또 사이드미러도 당연히 맞춰주시고 여기에 추가로 사이드미러 버튼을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눌러둔 채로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사이드미러가 내려가게 되는데, 만약 이 기능을 끄고 싶다면 가운데로 맞춰주시면 되고, 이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이 사이드미러가 내려가는 각도도 조절이 가능한데, 후진 기어를 넣어서 사이드미러가 내려간 상황에서 이 사이드미러를 조절해 주시면 그대로 저장이 되어서 후진 기어를 넣을 때마다 설정한 각도만큼만 내려가게 됩니다. 일 열 헤드레스트도 앞뒤로 밀어서 조절할 수 있고 이 열 헤드레스트도 높낮이 조절이랑 양옆에 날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워 테일게이트를 설정해 볼 건데, 차량의 도어로 들어가셔서 내려가다 보면 파워 테일게이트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웬만하면 빠르게 보다는 보통으로 해두시는 게 혹시나 모를 사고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스마트 테일게이트는 차키를 소지한 채로 뒤로 가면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인데 실제로 활용하는 것보다 오작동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냥 꺼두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테일게이트가 열리는 높이도 조절할 수 있는데 이렇게 단계별로 설정할 수도 있고 본인이 원하는 높이를 직접 맞춰줄 수도 있습니다. 먼저 트렁크를 개폐하신 뒤에 손잡이를 잡아서 원하는 높이로 맞춰주시고요. 닫힌 버튼을 꾹 누르고 계시면 비프음과 함께 그 높이가 저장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자동차를 편하게 타기 위한 설정들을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항상 급하게 맞추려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나씩 본인에게 맞춰서 가장 편안한 상태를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평생 무사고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